우리 동네 노래교실 학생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시원하게 가봅시다. 한 잔에. 자, 다들 아시죠? 일어나서 하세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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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자, 화요일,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헤이, 숙취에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헤이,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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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헤이! 여러분, 이 더위에 시원한 맥주도 한 캔 좋지만 시원한 냉면, 시원한 콩국수 한 잔씩 국물만 마셔보기 바랍니다. 후! 어이스! 시원하게! 헤이! 샤! 헤이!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 헤이! 치킨에다 한 잔 때리자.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헤이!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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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한 번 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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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우! 반갑습니다. 이 노래를 했으니까 생각나는 거 뭐 없나요? 예, 학생들, 우리 학생들 여러분. 제가 제주도를 19년도에 가을에 우리 갔었잖아요. 이거를 한 잔에를 가서 얼마나 재밌고 재밌게 불렀는지 아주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근데 이 한 잔은 지금도 엄청 유행이야. 지금 이 더운데 정말 일 끝나고 오셔가지고 샤워 싹 하시고 맥주 한 캔 탁 하시면 너무 행복하실 것 같아요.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술을 못하지만 그 기분은 이해가 충분히 갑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도 수고하셨으니까 예, 맥주 한 캔, 두 잔, 세 잔 하시면 너무 더워. 그러니까 한 잔만 딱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엔 우리 분위기 확 바꿔서 내 나이가 몇인데 정수라 씨 거 한번 분위기 있게 멋들어지게 한번 가봅시다. 자, 멋있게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자, 아시는 분은 같이 하세요. 내 나이가 몇인데 두근거리는 이 마음은 뭘까요? 아직도 내게 사랑 남아있나요? 당신의 미소가 좋아요. 나를 사랑하는 이유가 뭔가요? 그대에게 빠질 것 같아요. 하루 스쳐갈 사랑이라도 좋아. 사랑한다 약속은 마요.
왜 날 찾아왔나요? 사랑은 내게 눈물만 주었죠. 가라고 그대 등을 떠밀던 나를 꼭 안고 그대마저 울었죠. 하루 종일 기다려져요. 오늘도 무슨 일이라도 있나요? 세상에 단 하나 하나뿐인 그대를 이제 내가 사랑할래요. 나를 사랑하는 이유가 뭔가요? 그대에게 빠져버렸어요. 단 하루 스쳐간 사랑이라도 좋았나. 이제 내가 사랑할래요. 자, 저도 이 노래 하면 개인적으로 좀 추억이 조금 있어요. 이 노래 학생들한테 가르쳐드리고 제가 많이 불렀을 때 괜히 제가 행사장 가서 이 노래를 하는데 마음이 너무 울컥하더라고요. 갑자기. 아, 그래서 제가 속으로 너무 울어가며 얘기를 했는데 제가 박수는 엄청 많이 받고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기억나서 한번 불러봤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거라 믿어요. 자, 오늘은 분위기 있게 그대로 멍하니 한번 배워봅시다. 채희 씨 거. 예, 여름에 날씨도 덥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차 한잔 놓으시고 한번 불러보세요. 헤이. 당신 가는 모습 그냥 멍하니 보고 있죠. 가지 말라 또 사랑한다 말 한마디 못한 바보였죠. 무엇이 서운했었나요? 무엇이 들었나요? 둘이서 하는 사랑이 나 혼자만 했던 건가요? 사랑한다는 말을 말지 믿어달라는 말을 말지 그렇게 훌쩍 갈 거면서 왜 날 사랑한다 하셨나요? 자, 더위에 비 한 번씩 오실 적에 여러분 차 한 잔 들고 분위기 잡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엇이 서운했었나요? 무엇이 들었나요? 둘이서 하는 사랑이 나 혼자만 했던 건가요? 사랑한다는 말을 말지 믿어달라는 말을 말지 그렇게 훌쩍 갈 거면서 왜 날 사랑한다 하셨나요? 왜 날 사랑한다 하셨나요?
야, 노래 참 좋죠. 저는 요런 게 참 마음에 들어. 노래가 아주 좋아요. 누가 보면 그냥 과거가 엄청 많은 줄 알았는데 과거는 뭐 아유. 자, 과거 없는 사람도 이상한 거지만 저는 그냥 만들려고 해도 없더라고. 연속극 주인공을 한 분 딱 마음에 드는 분이 있어요. 요새 연속극 중에서. 아니면 뭐 이렇게 아나운서라도 마음에 드시는 분 갖다가 품고 한번 생각해봐요. 그냥 당신이 가는 모습 그냥 멍하니 보고 있죠. 가지 말라 또 사랑한다. 여기는 말 한마디 못한 바보였죠. 정말 이렇게 이런 걸 내가 다 경험한 것처럼, 예, 그렇게 나오시면 돼요. 그게 이게 경험이 저도 그런 경험은 없지만 그냥 뭐라 그럴까, 이거를 노래를 가사를 이해를 하면 이게 내가 거기 주인공처럼 저는 생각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면서 하시면 돼요. 처음부터 다시 한번. 당신이 가는 모습 그냥 멍하니 보고 있죠. 헤이, 가지 말라 또 사랑한다. 여기는 쉬고 얼른 붙여요. 말 한마디 못한 바보였죠. 말 한마디 못한 바보였죠. 그렇지. 무엇이 서운했었나요? 무엇이 힘들었나요? 헤이, 둘이서 하는 사랑이 나 혼자만 했던 건가요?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무엇이 자 서운했었나요? 헤이, 무엇이 힘들었나요? 헤이, 둘이서 하는 사랑을 여기 나 혼자만 하고 야무지게 고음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서 마무리를 나 혼자만 하고 살짝 쉼표는 없어요. 근데 거기 마무리를 살짝 해주는 척하면서 쭉 당겨. 했던 건가요? 헤이, 사랑한다는 말을 말지. 헤이, 믿어달라는 말을 말지. 헤이, 그렇게 훌쩍 갈 거면서 왜 널 사랑한다 하셨나요? 그렇지. 이렇게 하시는 거야. 자, 다시 한 번만. 둘이서부터 둘이서 하는 사랑을 헤이, 나 혼자만, 여기가 클라이막스예요. 잘 해주셔야 돼요. 고음으로 꽉 치고 올라가면서 나 혼자만 했던 건가요? 여기 사랑한다는 말을 말지. 여기는 살짝은 조금은 진정해가면서 믿어달라는 말을 말지. 그렇게 훌쩍 갈 거면서 왜 널 사랑한다 하셨나요? 강약을 잘 넣어서 왜 널 사랑한다 하셨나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제 가봅시다. 멍하니 못 떨어지게 감정 잘 잡아서 하세요. 분위기 있게. 예. 자, 비 올 때 불러보면 아주 괜찮아요. 저 혼자 즐기시면서 언니 오빠들 따라서 해보세요. 헤이, 당신 헤이 가는 모습 헤이 그냥 멍하니 보고 있죠. 옆으로 가지 말라. 헤이 또 사랑한다. 헤이 말 한마디 못한 바보였죠. 자, 숙여서 밀어요. 무엇이 서운했었나요? 헤이 무엇이 힘들었나요? 헤이 둘이서 하는 사랑이 헤이 나 혼자만 했던 건가요? 여기 밀어요. 사랑한다는 말을 말지. 살짝 죽이고 믿어달라는 말을 말지. 힘 빼고 그렇게 훌쩍 갈 거면서 왜 날 사랑한다 하셨나요? 자, 힘 빼시고, 자, 고음을 치고 올라가지게는 딱 모아서 너무 감정에 치우치니까 저도 목이 그냥 푹 가라앉네. 자, 감정 잡아서 부르셔야 됩니다. 자, 분위기 있는 찻집에서 비 올 때 혼자 앉아 계셔보세요. 저절로 감정 잡힙니다. 자, 야무지게. 헤이! 무엇이 서운했었나요? 헤이! 무엇이 힘들었나요? 헤이! 둘이서 아는 사람이 헤이! 나 혼자만 했던 건가요? 헤이! 사랑한다는 말을 말지 살짝 믿어달라는 말을 말지 힘 빼고 그렇게 훌쩍 갈 거면서 왜 날 사랑한다 하셨나요? 왜 날 사랑한다 하셨나요? 아주 잘하셨어요. 후! 자, 너무 좋죠? 너무 이런 노래만 하고 있으면 또 나가고 싶을 때가 있어요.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분위기 확 바꿔봅시다. 사랑아, 장윤정 씨의 사랑아로 못 떨어지게 댄스곡으로 가봅시다. 다들 일어나셔서 즐기실 준비 됐죠? 운동하세요. 사랑아, 아까처럼 움직이면서 헤이! 우! 자, 언니 오빠들 다 일어나셔가지고 우! 샤! 헤이! 흔들어! 자, 춤 못 춰도 괜찮아요. 그냥 음악에 맞춰서 흔드세요. 저처럼 막춤! 막춤! 헤이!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잘하시네. 음향 오빠 화이팅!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자, 피디님, 헤이! 희미한 헤이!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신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헤이! 어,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예. 오! 자, 작가님 흔드시고 카메라 감독님들 흔드시고 음향 오빠 화이팅! 제일 잘한다. 오시고. 자, 시청자 언니 오빠들도 다 같이 하세요. 집에 계시면 예, 허리 굵어져요. 움직여, 운동. 오! 자, 운동 따로 안 하셔도 됩니다. 체중계하고 노시면 저절로 운동이 됩니다. 헤이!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헤이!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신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다같이! 어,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